저희가 이거 시공할 때 굉장히 좋은 가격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시공할 수 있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시공에 대한 그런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풋살장 아니면 스포츠 구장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인조잔디 시공을 해드릴 수 있다는 거죠. 운동장 시공이라던가 풋살장 시공은 이렇게 거리 측정부터 시작을 해요. 지금 센터 라인을 잡고 다시 거리 측정을 통해서 양쪽 사이드 라인과 엔드 라인까지 잡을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거리 측정을 하는 게 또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바로 인조잔디 시공은 면적당 가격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풋살장, 테니스장 이런 거를 시공을 원하신다면 꼭 그 땅의 면적, 그 다음에 모양, 위치를 알려주셔야 제대로 된 견적을 좀 받아보실 수 있어요. 바닥은 지금 석분 다짐으로 되어 있는데 인조잔디를 깔 때는 이 석분이 고운 석분일수록 좀 좋아요. 그래야 밀착력이 강해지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석분 다짐까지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으니까 인조잔디 시공을 맡겨주신다면 언제든지 모든 시스템을 통해서 풋살장 시공부터 해서 테니스장 시공까지 가능하니까요. 항상 문의해 주셔도 됩니다. 올바른 석분 바닥은 콘크리트만큼 굉장히 강도가 좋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게 석분이거든요. 이게 석분이 아주 단단하게 다짐질을 해가지고 굉장히 강도가 좋습니다. 그런데 배수력도 좋죠. 이 잔디는 전에 시공됐던 인조잔디인데요. 이게 라텍스로 코팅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라텍스 같은 경우는 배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천공이 뚫려 있습니다. 근데 숨터프 같은 경우는 천공이 없죠. 이게 바로 전면 배수가 되기 때문인데요. 전면 배수란 이 면 자체가 다 물이 빠진다는 거예요. 이거 같은 부분 배수겠죠? 이거와 이거의 가장 극명한 그 차이점은 조경에서도 크게 나타나요. 만약에 이 잔디로 조경을 까면은 잡초가 이런 데서 자라요. 그런데 이거 없이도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물이 바닥으로 스며들지 않겠죠. 그러면 땅이 마르겠죠. 그럼 땅이 죽겠죠. 이런 거에 비해서 저희 숨터프 같은 경우는 전면 배수로 되기 때문에 물이 다 빠지면서도 통풍도 되고 통기도 되고 산소가 오가요. 그래서 땅에 영양이라던가 아니면 물을 주기 때문에 땅이 건강한 거죠. 그러면서도 잡초가 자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구멍이 안 보이고 빛을 다 가리니까. 운동장 조인을 마치고 이제 라인까지 집어넣었어요. 라인까지 집어넣고 이쪽에 보시면 반대쪽까지 다 이렇게 넣고, 이런 건 여기 풋살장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라인까지 끝나면 구장이 완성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구장이 완성되고 나서 그 다음 해야 될 게 바로 충진제. 충진제를 사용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충진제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동안 인조잔디가 문제된다 뉴스에서 많이 나왔죠. 10년 전에도 크게 나왔었고요. 그런데 인조잔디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도 사실 충진제가 문제거든요. 왜냐면 충진제 같은 경우 옛날에는 그게 검증이 안 됐는데 요즘은 이제 검증된 그런 충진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환경적 문제라던가 아니면 KS 인증에 준하는 그런 품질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충진제를 넣고 브러싱을 한 다음 이 구장을 마무리 졌습니다. 이젠 제가 이 구장을 시공한 걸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조잔디 전문기업 주목씨지알이었습니다.